안녕하십니까. 원주 매직카경보기 공식 대리점 오렌지 카오디오입니다. 차량은 이천십 년 산타페 씨엠이고요. 골드 육 리모컨을 세탁기에 돌려서 어, 망가졌습니다. 이제 골드 칠으로 장착을 했고요. 어, 골드 칠으로 리모컨을 바꿀 때는 좀 여러가지 뭔가를 좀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뭐 그런 여러가지 기능들을 업그레이드 했고요. 어, 골드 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골드 육는 네, 육, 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, 요거는 충전지 타입, 건전지 타입입니다. 어, 잠김, 열림, 원격 시동 똑같습니다. 측면 버튼 네 개 쓰, 쓰시는 거니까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작동을 하고요. 원격 시동 종료 역시 네 번째 버튼을 길게 눌러서 끌 수 있고, 어, 장점이라면 건전지 타입이기 때문에 어, 뭐 아무 곳에서나 건전지를 사용해서 어, 리모컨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이겠죠. 안테나도 슬림하게 잘려서 외부 노출되는 부분이 없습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었는데 지금은 커팅돼서 예, 메인보드 기판으로 다 안테나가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기 참 편리한 제품입니다. 골드 육에서 골드 칠으로 리모컨 교체가 가능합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장착이 완료됐습니다. 매직카경보기 원주 공식 대리점 오렌지 카오디오입니다.